그러니까 눈밑 지방 재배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죠. 대부분 그런 분들은 뭐 네이버나 유튜브에 찾아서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눈 밑 지방재배치 수술 망하는 케이스가 특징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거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젊어지는 ST성형외과 전문의 김상태 돌아왔습니다. 눈 밑 지방재배치 수술 고민하시면 일단은 그런 케이스들 중에서 좀 복잡하고 좀 망할 수 있는 케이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일단은 기본적인 거 있죠. 뭐 다크써클이 심하신 분들, 지방이 너무 없으신 분들, 뭐 이렇게 탄력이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 케이스들이 좀 약간 어렵고 그러니까 실패 확률이 크다고, 그러니까 망한다는 거 가능성이 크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 저는 두 개의 특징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특징은 하나는 돌출 눈이고요. 또 하나는 함몰 눈이에요. 두 개는 특징이 더 틀리고요. 수술 방법도 틀리고요. 그리고 그 망할 수 있는 그 과정도 틀립니다. 자, 앞에서 그 말하는 그 특징들보다는 돌출 눈과 함몰 눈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강조를 하는지 제가 오늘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돌출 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천적으로 돌출이 있는 분들도 있지만 갑상선 항진증이나 뭐 저하증도 따로따로 올 수도 있고요. 그런 뭐 뼈 구조 때문에 돌출 눈이 있는 분들도 있지만, 진단 내리는 것은 뭐 안과에서 돌출 눈이 얼마큼 되는지 수치가 나오거든요. 뭐 그 정도까지는 진단 내리기는 필요 없고요. 돌출 눈이 본인이 느낄 거예요. 본인에도 환자분들 다 알고 계더라고요. 왜 돌출 눈이 힘든 이유가, 돌출 눈은 그 지방 재배치할 때 보면 그 돌출되는 눈알 자체가 지방하고 뭉쳐서 같이 돌출돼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이 지방량이 많을 때도 있지만 많지 않더라도 이 지방을 깊숙이 재배치를 해야 돼요. 재배치 위치가 보면 눈물고랑이 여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눈물고랑띠를 풀면 0.5cm 밑에까지 내려가서 재배치하면 돼요. 일반적인 재배치는. 근데 돌출눈들은 작은 지방 양이라도 여기 남아있으면 눈이 돌출돼 있으니까 지방이 양같이 착시현상같이 튀어나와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재배치가 제대로 안 됐다는 건 재발됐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효과 없다는 거. 모든 지방을 최대한 눈물고랑띠에서 1cm에서 1.5cm 이하 앞볼 있는 근처까지 재배치를 해드려야 돼요. 최대한 지방이 내려가 있으니까 눈알 자체만 돌출되어 있으니까 눈에 현저하게 효과 있다는 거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수술이 좀 더 어렵죠? 좀 더 깊이 들어가, 좀 더 안쪽으로 앞볼까지 들어가야 되고 골고루 모든 지방을 다 찾아서 아래쪽을 다 내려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돌출 지방 재배치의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아니면 재발하든지 수술 후 효과 없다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되게 망친다는 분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망치는 거 아니고 효과 없는 거죠. 보통 돌출 아닌 분들보다는 지방 재배치 양이 좀 더 많이 재배치가 돼야 돼요. 네, 이걸 포인트로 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선생님들도 있고, 돌출 눈의 치료 방법을 말씀드려도 좀 까다롭죠. 좀 복잡하고, 그러니까 이거 돌출 눈의 수술은 전문적인 그 선생님이 하셔야 되고요. 좀 더 경험 많은 의사가 해야 된다는 그 말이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다음에 함몰 눈에서 말씀드릴게요. 함몰 눈이라는 것은 일단 반대로 돌출눈하고 좀 반대로 눈뼈 자체가, 이 눈알 자체가 여기 눈물 고랑띠보다는 뼈, 이 뼈의 위치보다 더 안쪽으로 뛰어야 되는 그는 함몰눈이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눈물고랑이 위에 언덕이 붙어 있는 거예요. 눈알은 밑에 있고 지방 재배치는 어디 언덕을 위에서 올라가야 돼. 그러면 이 지방 재배치를 너무 깊게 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앞 광대가 더 튀어나와 보이는 거예요. 모든 지방을 다 재배치 고루고루 해버리면 어떻게 돼? 앞 광대에 있는 그 부위가, 눈물고랑띠 있는 부위가 지방이 다 아래로 이사 갔으니까 오래 독행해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 그걸 불만족으로 가고 망쳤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함몰 눈은 눈물고랑띠 근처에다가 지방 재배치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지방 재배치를 풀로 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지방 양을 남겨놔야 됩니다. 그래서 돌출 눈하고 거꾸로 그만큼 섬세하고 그만큼 정확한 진단을 내려야 될 수술 방법이 변화를 좀 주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상담하는 환자분들도 있지만 뭐 이때 SNS도 그렇게 질문이 많더라고요. 어느 정도 선생님이 경험이 경력이 돼야 되지 전문가라고 이렇게 자칭을 할 수가 있나. 뭐 저도 그 고민을 해봤어요. 저도 그걸 정확하게 뭐 수치가 이렇게 나오는 건 없잖아요. 무슨 논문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저는 20년 넘게 했지만 제가 솔직히 10년 정도 지날 때쯤 눈 형태에 따라서 수술 방법을 좀 변형을 시키면서 그분에 안 맞게 수술하는 것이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볼 때는 10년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 가지고 전문의한테 가야 될지 수술 잘 받을 수 있는지, 뭐 일단 간단하게 이 눈의 특징에 대해서는 본인이 돌출눈이라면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돌출눈 있는 눈들 사진도 보여달라고 하면 돼요. 뭐 함몰눈이라면 자기 함몰눈인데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 before after 사진도 보여달라 하면 그러면 돼요. 간단하게. 그러면 경험도 많은 의사나 수술 많이 하는 의사 선생님은 그런 사진 자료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보시면 이제 아, 어느 정도 이분이 전문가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건 지방 재배치도 보면 그 의사 경험에 따라서 재배치한 양과 정도라 그러죠. 양도 좀 중요하고 그 위치도 중요해요. 뭐 그거는 경험에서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왜 환자의 눈 형태에 따라서 그 위치가 하고 정도에 따라서 틀리게 수술을 해야 되니까 이것이 은근히 되게 그 민감한 수술이고요. 좋은 결과를 이렇게 나오려면 경험이 좀 필요해요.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 뭐 모든 재배치가 똑같지 않고요. 눈 형태에 따라서 섬세한 그런 재배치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꼭 숙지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젊어지는ST 성형외과 전문의 김상태였습니다.